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한번 배드워즈를 해보려 하는데요. 여기 케이알티오비이 공구이육이라는 사람이 여기서 핵 써서 로벅을 뿌리고 싶다는데 박제를 해야겠어. 자, 일단 이렇게 말하면 좀 많이 욕은. 저분이 저를 해킹한다는데 신고를 할까요? 또 이래놓고 응, 나 유튜브 찍어요. 팁시다. 응, 안 보여. 응, 안 보여. 절대 저는 여러분들한테도 이제부터 이름을, 로블록스 이름을 공개하지 않을 겁니다. 개임. 배드워즈, 배드워즈. 일단 저분 이랑 가지 않을 거고요. 저분이 아까 그 베이컨 모양이었. 설마 어차피 그 매치를 안 했으니까. 어? 일단 어 럭키블럭. 맛있는 럭블. 맛있는 럭블, 즐거운 럭블. 일단 저는 일단 돌검이랑 그 양털을 좀 사고 일단 철검까지는 아직은 못 사요. 오, 언제 생긴 거지?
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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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토롱, 동팅, 동탕. 일단 침대를 지켜야 되니까 침대 위, 침대 아래, 침대 옆, 침대 지키는 유형. 뭐 배드워즈 유형인가? 침대 지키는 유형. 큉큉. 무조건 이것만 다 막으면 됩니다. 꾸르르르르르. 이렇게 막 짓고 집 짓는 것도 아니고. 배드워즈의 침대입니다. 이것이 침대인가? 뚫, 와, 뚫을 수 없다. 좀 철이 뭐였죠? 이럴 때 바로 파고들면. 어? 왜 나 섬에 올라가 있? 음, 나 철검 샀는데. 아, 잘못 눌렀나? 아, 그래서 그게 들어가 있나 보다. 에이. 한 이십네 개만 사야겠다. 오! 럭불! 럭불 붙었어. 일단 이 럭불을 맛있게 까줘 보자. 어? 개구리군. 개굴 개구리가 노래 부른다. 니 녀석 나가라 가라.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 부른다. 유후 유후 and you are small and like. 아, 저거 이상한 소리 났네. 또 뭐지? 어, 풍선! 헤이 마마. 아! 죽었어! 망했어! 이거 이길 수가 없는 크레이지인데. 크레이지. 그냥 철검 같은 거 안 사고 우리 팀. 우리 팀 침대에는 아파. 우리 팀 침대는 내게 맡겨. 해. 침대 맛있지? 어? 위에 뭐가 있었던 것 같아? 아, 위에 럭블 있다. 와, 럭블! 코노야로. 코노야로. 넌 날 이길 수 없다. 이야. 이거 뚫으실 분 구합니다. 님들 이거 한번 뚫어보세요. 제가 진짜 고수로 인정해드릴게요. 아, 꼈다, 꼈다. 꼈트. 이거 럭블 가는 소린데. 응, 럭블 여기 있어. 어? 세 개나? 맛있는 럭블. 즐거운. 어? 이거 뭐지? 설마. 뜨드든 뜬. 그건가? 어? 이건 설마 얼음곰? 아, 짚라인 발사기는 저도 알죠. 그거잖아요. 그 이상 뭐 먼 데까지 타고 갈 수 있는 거. 제가 이거 배드워즈 초보라서 럭블밖에 안 깝니다. 와, 짚라인 발사기. 와, 짚라인. 아, 하나 써버렸다. 에라이. 와, 짚라인 두 개다. 이거 얼음검으로 승부를 보겠습니다. 오는 적들 다 이 얼음검으로 베어버려야겠고 다 내 얼음검을 받아. Lucky sword! Lucky sword!
풍선. 에라이, 풍선 뭐 아까 버렸었어. 에라이. 어, 철 맛있다. 철 우마이. 어, 이거, 이거 뭐지? 저, 처음 보는 럭블인데? 좋아 보여. 은근 좋아 보여. 어, 이게 뭐지? 테스터? 총 같은 건가 봐. 오, 총 같은, 총 같은 건가요? 축. 자, 저는 그럽니다. 활 하나랑 이거 사고. 아, 뭐야? 나 죽었어? 아, 맞다. 이렇게 저의 첫 판이 끝났고요. 자, 일단 여러분들 안녕.